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산음식나라조리학원 유튜브 채널 시그니처 쿡입니다. 오늘도 화팅해서 힘차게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 새롭게 요구사항이 바뀐 중식조리기능사 종목인 새우볶음밥 만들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요구사항과 지급재료 확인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급재료 보시면 단출한데요. 우선 재료 씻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우는요, 체에 받쳐서 한번 씻어주도록 할게요. 불린 쌀 역시 채반에 받쳐서 씻어줍니다. 하신 다음에 쌀 양을 계량하셔야겠죠. 계량하고 시작할게요. 일반적으로 밥을 지을 때 쌀이 1이면 물은 1.2배 정도 사용하는데요. 볶음밥을 하실 때는 약간 꼬들꼬들하게 밥을 지으셔야 돼서 쌀과 물의 양이 1대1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쌀은요 150g 정도 지급이 되거든요. 150g을 계량컵에 담으면 쌀은 한 180 정도 됩니다. 그래서 동량의 물, 180 정도의 물을 붓고 밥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우선은 새우살을 먼저 데치셔야 돼요. 그래서 냄비에 물을 올려서 새우살 데칠 물을 준비합니다. 자, 물이 끓을 동안에 새우 내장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새우 등을 이렇게 긁어줍니다. 긁어주시고 요 안에 있는 내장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어요. 새우 내장 다 제거했습니다. 물이 끓으면 새우 데쳐내도록 할게요. 물이 끓고 있네요. 새우살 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장에 나오는 새우살 같은 경우에는 데쳐도 색깔이 흰색이 안 돼요. 데친 표가 날 수 있도록 조금 오래 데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데친 다음에 태반에 받쳐서 데쳤다는 표를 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시고 빨리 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쌀 180 넣어주시고요. 1대1 분량의 물 준비해줍니다. 준비해주시고 젖은 행주로 냄비 뚜껑 싸주세요. 냄비에 쌀이 수평으로 담기도록 한 다음에 뚜껑 꼭 닫아주시고요. 센 불에서 끓여줍니다. 불이 냄비 밖으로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연기가 나면 그 시점으로 해서 불을 약불로 하셔가지고 7분 뒤에 불을 꺼주셔서 뜸을 들이시면 됩니다. 그런 동안 저는 야채 하방 0.5cm 크기 주사위 모양으로 한번 썰어 볼게요.
밥솥에 보니까 김이 나고 있네요. 자, 요때 아주 약불로 해서 시계 봅니다. 7분 뒤에 불을 끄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루 풀어줍니다. 네, 준비 다 됐고요. 밥이 다 되면 새우볶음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7분 됐거든요. 이제 밥에서 따닥따닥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불을 끄고요. 밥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밥알을 하나 이렇게 잡아서 으깨 봤을 때 부드럽게 으깨지죠, 그죠? 그럼 다 익은 거예요. 볶음밥 보통 보면은 찬밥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밥이 다 되면 뒤적거려서 식힙니다. 볶음밥이기 때문에 한 5분 정도만 뜸을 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밥을 볶아 볼게요. 밥은 이제 고슬고슬 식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처음에 식용유 2큰술, 달걀 부드럽게 볶기 위해서는 식용유 양이 조금 많으면 훨씬 부드럽게 볶아집니다. 식용유 2큰술 넣어주시고요. 하나, 큰술 가열합니다. 볶음밥을 할 때 국자로 할 거예요. 국자로 이렇게 쳐가면서, 여기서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게 달걀이 타면 안 돼요. 기름과 부드럽게 볶아지도록 기름을 다 흡수하면요, 잠시 불을 끕니다. 달걀이 타면 안 되기 때문에요. 밥 넣어주세요. 밥의 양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긁어서 전량 볶아줍니다. 불 켜시고요. 밥을 국자로 톡톡 두드리면서 그 다음에 달걀도 툭 치면서 달걀을 부숴주세요. 어느 정도 섞어지면, 자, 여기서 바로 당근을 들어가야 돼요. 당근. 자, 당근이 잘 안 익거든요. 당근을 오랫동안 좀 볶아주셔야 돼요. 국자로 툭툭툭 치면서 당근과 달걀, 밥이 고루 섞이도록. 당근이 익을 때까지 골고루 볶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간을 해야 되겠죠? 자, 소금 3분의 1 작은술 골고루 뿌려주시고요. 흰후추 들어갑니다. 흰후추. 당근이 어느 정도 익어지면요, 피망과 대파 같이 넣어줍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국자로 쳐가면서 고루 섞어주세요. 어느 정도 야채가 고루 섞이게 되면 그때 새우 넣어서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볶아지면요, 담아볼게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국자에 안 볶여진 당근이 있어요. 요거는 넣으시면 나중에 먹었을 때 안 익을 수 있기 때문에 실격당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제거하시고, 우선은 여기서 새우살을 바닥에 깔아주세요. 프라이팬에 이렇게 깨끗하게 돼야 돼요. 기름 양이 너무 많으면 밥을 담았을 때 기름이 흘러내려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꾹꾹꾹 눌러서 밥 모양을 잡아주세요. 접시를 위에 올립니다. 올린 다음에 이렇게 딱 뒤집으세요. 그 대신 이제 당근이 안 익어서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덮어놨다가요, 채출하기 직전에 뚜껑을 열어서 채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당근 이렇게 남아있는 거 있죠? 그릇에. 그리고 한 개를 빼서 여러분이 채출할 때 얘를 한번 눌러보세요. 자, 저는 부드럽게 떨어지죠, 그죠? 자, 익었죠, 그죠? 이렇게 으개지는지 안 익은지 당근 익은 상태를 한번 확인을 꼭 하는 거. 네, 이렇게 해서 새롭게 변경된 요구사항 맞춰서 새우볶음밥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아시죠?